안녕하세요. 골프 evangelist 마인드골프입니다. 마인드골프의 품격 있는 시사골프 이야기 제 39번째 샷 시작합니다. 요즘 골프장 너무 잘 되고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수요 공급 법칙처럼 골프장의 그린피, 카트비, 캐디피 다 오르고 있어요. 그렇게 이제 골프장이 잘 된다는 말은 실제 골프장의 가격, 골프장도 그 부동산, 이게 판매, 매각을 하는, 또 이게 누가 사는 그런 거래에 있어서 그렇게 이제 내장객들도 많아지면 아까 얘기했던 내장객들이 내는 실제 그린피, 카트비, 또 여기저기서 또 먹는 것도 있겠고, 또 캐디피는 실제 그 골프장에 어떤 매출로 들어가진 않지만 그런 전반적인 매출이 좋아지면서 골프장이라는 어떻게 보면 회사죠. 골프장도 하나의 회사인데 그런 회사의 값어치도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골프장의 가격도, 그 거래를 하는 가격도 그에 따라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국내 골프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 또는 아니면 골프장이 개별적인 회사인 데에서는 또는 이제 또 기업체에서 요즘 또 코로나로 인해서 재무구조가 좋지 않은 경우에 이런 골프장을 파는 데도 있기도 하고, 또 골프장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이런 골프장들을 또 사는 이런 거래들이 점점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골프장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그 회사가 사서 직접 운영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자본이 살 경우에, 어떤 펀드라든지 어떤 금융권에서 살 경우에는 골프장을 전문적으로 경영하는 그런 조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골프장을 소유만 하고 실제 골프장을 운영하는 거를 누군가에게 맡기는, 그래서 그런 거를 전문 위탁 운영이라고 하는데요. 위탁 운영 업체들과 같이 그런 금융권이 골프장을 인수를 하기도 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금융권이 골프장을 인수하고 그거에 대한 경영은, 아니, 그 골프장의 운영은 골프장을 직접 잘 운영하는 위탁 운영 회사에 이제 그런 아웃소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형태의 거래들이 요즘 많이 일어나는데요. 그런 회사들 중에 골프존 카운티라고 해서 골프존이 이렇게 MBK라는 자본으로 골프장을 인수한 데를 전문적으로 운영하는 데도 있고, 그런 위탁 운영하는 데는 다양한 많은 이도라는 회사도 있죠. 이도라는 데는 클럽 D 골프장들이 있는 데들 다 이도라고 합니다. 그건 대보그룹에서 하는 건데요. 클럽 D는 다양한 뜻이 있는데 destination도 있고 대보그룹의 D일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마인드골프가 최근에 이제 그 회사를 옮겼는데요. 블루원이라는, 블루원 상주, 용인, 경주, 경주는 디아노스라고 하는데 그런 블루원에서도 그런 위탁 운영 사업에 진출을 했습니다. 마인드골프가 있었던 카카오 VX에서도 불과 몇 달 전에 <laughs> 있었죠. 거기서도 이제 위탁 운영 사업을 하는데요. 뭐 대기업들도 위탁 운영 사업들을 또 많이 해요. 최근에는 그 스카이 72를 위탁 운영으로 또 하겠다고 해서 KMH라고 그 신라 CC, 뭐 떼제베, 파주 CC 뭐 이런 골프장 운영하고 있는 그 KMH라는 그룹에서도 또 이제 스카이 72까지 위탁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뭐 잠깐 뭐 그런 위탁 운영과 또 이제 그런 골프장의 그런 트렌드에 대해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그래서 골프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경영 상태가 안 좋아진 회사들은 일부 그러한 골프장을 이제 매물로, 왜냐하면 요즘 시장이 좋으니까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어서 매물로 내놓는 그런 추세도 있고 거래가 이제 되기도 합니다. 뭐 가장 최근에는 그 두산에서 갖고 있는, 두산중공업이 갖고 있는 골프장 중에 뭐 라데나도 있고 뭐 클럽모우도 있는데요. 클럽모우라는 그 춘천에 있죠. 클럽모우가 그 하나금융 모아미래도 <laughs> 이렇게 되는데 컨소시엄 그 금융권에 이제 골프장이 팔렸는데요. 그 얼마에 팔려면 27홀이에요. 27홀 골프장인데 그 1850억에 팔렸습니다. 골프장의 가격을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그런데요. 골프장 가격이 이 정도 됩니다. 27홀 골프, 춘천에 있는 골프장인데 클럽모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좋은 골프장이에요. 1850억에 거래가 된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 골프장의 그 가격을 이야기할 때는 홀당 얼마냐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가격을 대략 나눠보면요, 홀당 한 70억 정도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27홀이 있으니까 27홀 곱하기 뭐 한 70억 정도 하면 그 정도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번 골프장은 얼마에 거래됐어? 그러면 총 가격도 이야기하지만 홀당 얼마 정도에 거래됐어 하면 대략적으로 얼만큼 이제 잘 거래가 됐는지, 비싸게 <laughs> 줬는지 싸게 샀는지 뭐 이런 이야기들이 되는 거죠. 작년도에 이제 골프장이 어떻게 팔렸고 전체 거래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면 2020년 상반기에 골프장 매각 전체 규모가 2019년 대비 533%, 그러니까 5.3배 정도가 늘어나서 전체 8,052억 정도의 규모로 상반기 6개월 동안 거래가 됐다라는 거예요. 8,052억이면 골프장 하나에 지금 보면은 18홀 기준으로 1,000억이 좀 넘죠. 1,400억, 1,500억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좋은 골프장 수도권 쪽에는. 그러면 대략 한 6개 조금 안 되는 그런 골프장의 거래가 있었다라고 보면 되죠. 18홀 기준으로.
그리고 두산중공업 얘기를 하면서 이제 클럽모 CC를 이야기를 드렸고요. 최근에 또 골든베이 CC, 골든베이 CC는 한화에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화에서 갖고 있는 골든베이 GC를 이제 거래하려고 하는데 퍼블릭 27홀이라고 합니다. 이 골프장은 그 LPGA에서 유명한 애니카 소렌스탐이 디자인한 골프장이라고 하고요. 2020년 5월에 원래 회원제 골프장이었는데 퍼블릭으로 전환을 했고, 퍼블릭으로 전환된 다음에 한화에서 그 자본, 그 돈이 좀 필요했나 봐요. 그래서 매물로 현재 내놓은 상태고 아직 거래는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우리가 이 용인권에 있는 또 좋은 골프장 중에 하나가 아시아나가 있는데요. 아시아나는 금호그룹 거고요. 금호그룹에서는 그 아시아 금호 리조트라는 사업 부문이 있고, 그 리조트 사업 부문 안에 이제 아시아나 CC가 있는데요. 아시아나 CC는 이렇게 약간 무덤같이 그린 주변에 몽글몽글몽글한 그런 것이 많기로 또 유명하고, 쉬운 골프장은 또 아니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 골프장도 36홀이거든요. 그래서 이 골프장도 또 이제 금호그룹이 경영 상태가 좋지 않으면서 아시아나도 이제 매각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시아나 CC도 매각에 이렇게 내놨는데 대략 2천억 이상 정도에서 거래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2천억이라고만 해도 홀당 한 56억 정도 되는 거고요. 아까 얘기했던 클럽모우가 춘천권에 있는데도 한 홀당 한 70억 정도 했으니까 56억보다는 훨씬 더 받을 수 있겠죠. 2천억 이상인데 2천억이라고 계산했을 때 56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마도 아시아나 정도 되면 훨씬 더, 왜냐면 수도권에서 접근성도 좋고 그 고속도로에서 나가서 굉장히 좀 가까운 곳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최소한 한 70억 정도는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골프장을 이용하는 내장객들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골프장 가격도 올라가는데, 과연 이거보다 더 올라갈지 아니면 지금이 거의 상투일지는 좀 내년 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가 좀 계속 유지가 되면 이러한 시세는 계속 유지가 되거나 좀 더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운동을 야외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아서 골프의 인구들이 늘어나고 또 자주 골프장을 또 가게 되면서 그린피는 점점 올라가고 그거에 따라서 골프장 가격도 가치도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명문제약이라는 데서 가지고 있는 나인홀 골프장이 또 있는데요. 거기는 그 더반 이천에 있는 나인홀 더반 골프클럽이 있는데, 여기도 나인홀인데도 무려 500억 안팎이라고 합니다. 500억이면 아까 이야기했던 36홀에 2천억하고 똑같은 거죠. 왜냐하면 나인홀에 500억 규모니까. 그래서 이것도 홀당 56억 정도 되는데요.
나인홀 골프장도 한 이런 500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접근성이 좋은 수도권 쪽에 있을수록 부동산이란 게 똑같잖아요. 서울의 부동산 가격이 높은 것처럼 수도권으로 올수록 부동산 가격이 높고, 저쪽 전라도, 경상도도 인구가 많으니까 그쪽도 골프장 가격이 높고, 전라도는 강원도, 제주도 쪽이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더 싸겠죠. 부동산 가격도 쌀 테니까. 똑같이 이제 그린피도 그거에 따라 똑같이 높고 낮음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인드골프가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공을 치러 가는 그런 골프장이 대략 어느 정도의 가격, 적게는 한 1,000억 정도에서 비싸게는 한 2,000억까지 이렇게 18홀 기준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그 사이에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불과 2, 3년 전만 해도 18홀에 한 1,000억 정도 됐던 가격이 1,400억, 1,500억까지 이렇게 휙 올라가 버린 그런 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골프장 가격은 얼마인가, 내가 얼마 정도를 벌면 골프장을 살 수 있을지를 한번 가늠하는 차원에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요즘 그래서 이 골프장 거래들이 좀 많고요. 주인이 많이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골프장이 어떤 정도의 가격인지 아시겠죠? 이상 골프 evangelist 마인드골프였습니다. 항상 배려하는 골프 하세요. Don't worry, just play mind golf. Bye!